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뒤의 성도님들에게 선포합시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합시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말로 남기지 말고 순종으로 남기라. 아멘. 어느 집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한 집사님 집인데요. 손님이 찾아왔어요. 손님이 찾아왔으니까 그 집사님이 음식을 이제 준비하기 시작하면서 분주하게 음식을 막 준비해 갔습니다. 한참 동안 음식을 준비하고 이제 음식을 차려놓고 함께 나누려고 음식을 막 차렸어요. 그러니까 모두 다 그 손님을 이렇게 기쁨으로 맞아주고 또 음식을 하면서 그렇게 맞아주니까 손님이 굉장히 즐거웠고 가족들도 분위기가 다 들떠 있었어요. 음식을 딱 차려놓고서는 이제 식사 기도, 음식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 상황이 되었죠. 그렇게 손님으로 오신 그분이 그런 거예요. 오늘 이 집에 아들 6살짜리 아들이 있는데 오늘 이 식사 기도를 이 아들에게 시켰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손님으로 온 분이 얘기를 했어요. 6살 아들이 당황을 했습니다. 엄마 어떻게 해요? 그렇게 말할 때 그 어머니 집사님이 그렇게 말한 거죠. 엄마가 평소에 기도하던 대로 해라. 그때 아들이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집에는 왜 이렇게 귀찮은 사람이 많이 올까요? <laughs> 여러분, 처음은 좋았지만 끝이 좋지 않아서 분위기를 다 망쳤습니다. 여러분, 2025년도요. 오늘이 마지막 주일입니다. 처음 우리는 시작할 때 이런저런 것들을 결심하고 결단했고 또 하나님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결심케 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이 한 해 동안 돌아보면서 야, 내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결심했고 결단했는지 여러분 돌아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까? 한 해를 시작할 때 내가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이런 것들을 하게 하시고 이런 것에 순종하기를 원하셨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 2025년을 시작할 때 그런 결심들이 있었을 터이겠지만은 지금 이제 마지막 주에 이르렀을 때에 여러분 그 고백이 그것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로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순종으로 남겨져 있습니까?
여러분, 순종으로 남겨져 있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은요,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을 불렀습니다. 첫째 아들에게 말합니다. 너 오늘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렇게 말했더니 이 첫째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는지 아니면 첫째 아들의 그 어떤 부담감이나 또 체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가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작 가겠다고 했던 아들이 하루가 지나도록 포도원에 가서 날이 저물도록 가서 일하지 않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도 같이 불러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둘째 아들에게 너 가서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그랬을 때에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가기 싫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아마도 자기가 더 하고 싶은 욕구가 있었던지 아니면 자기 몸이 피곤했던지 알 수는 없지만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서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할 때 나 아버지 못 갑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둘째 아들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의 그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던지 이 둘째 아들은 가지 않겠다고 했지만 결국 이 둘째 아들은 가서 포도원에 가서 일을 했어요. 여러분, 이 두 상황 속에 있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은 기록하면서 이 아버지에게 칭찬받았던 아들은 누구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말이 앞섰던 아들이겠습니까? 말은 가지 않겠다고 했지만 둘째 아들이 갔던 이 둘째 아들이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둘째 아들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첫째 아들은 여러분 뭡니까? 이 첫째 아들에게 왜 이런 결과가 왔죠? 이 첫째 아들은 가겠다고 했지만 가지 않았어요. 왜요? 아마 이 첫째 아들은 자기 욕구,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어떤 아버지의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던지 등등의 어떤 피곤함이든지 알 수 없지만 이 첫째 아들은 자기 욕구가 아버지의 바라는 마음보다 뭐한 거예요? 앞선 거죠. 아버지가 바라는 것보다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일이 더 앞서니까 가겠다고 했지만 자기 욕구에 더 충실해버린 것 아닙니까? 그런데 둘째 아들은 처음에 자기 욕구를 앞세웠지만은 결국은 자기 욕구보다 아버지의 원하는 것을 뭐한 거예요? 우선시한 결과가 바로 둘째 아들이죠. 그러니 결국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뭐 했다는 거예요? 칭찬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이러한 결과는 어디서부터 기인한 거냐라고 할 때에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 이 두 아들은 어떻게 진심이었냐라고 하는 거죠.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차이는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 진심으로 그 아버지의 뜻을 받아들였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첫째 아들은 진심이었습니까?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 진심이 없어요. 둘째 아들은 그 아버지의 뜻에 진심을 담았기 때문에 결국 자기의 우선순위를 뭐한 거예요? 뒤집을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의 비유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주인이 있는데 이렇게 시작하면서 한 종 세 사람을 보면서 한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두 번째 종에게는 두 달란트를 주고 세 번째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주었어요. 그리고 주인이 말합니다. 내가 일정 기간 지나서 다시 돌아와서 이것을 계수하겠다. 이 달란트에 비유해서 이 달란트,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이렇게 말했지만은 사실 제가 지난번에도 잠시 이 달란트의 가치를 설명한 적이 있어요. 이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이러면 뭐 한, 둘, 다섯이니까 별게 안 되는 돈처럼 여겨질지 몰라도 여러분, 한 달란트, 이 금으로 만든 이 달란트가요, 가치가 요즘처럼 우리 대한민국 금한 돈에 얼마입니까? 아니에요. 주 예수 외에는 모를 줄 알았디. 요즘 금값 한 돈이 80만 원이 넘는다는 맞습니까? 예, 80만 원이 넘는 가치로 치면 이 한 달란트는 55억입니다. 엄청나죠? 한 달란트니까 별거 아니겠지. 그러니까 가볍게 여겼겠지. 하지만 55억의 돈을 맡겼는데 이 돈에 대해서 너가 이것을 가지고 무엇인가 남겨라 라고 주인이 맡겼다면 55억을 여러분 하찮게 여기겠습니까? 우리는 달란트에 비유해서 가끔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쳐 놓으시는 게 있어요. 이 한 달란트를 가볍게 여겼다, 하찮게 여겼다 이렇게 말해요. 한 달란트니까 돈이 별거 아니니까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이거밖에 안 맡긴 거야 이렇게 해석할 때가 있다는 거지만 여러분 55억을 맡겼는데 이 가치가 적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죠. 이거는 가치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게 조금 맡겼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소홀히 여겼다가 아니에요. 두 달란트는 몇 억입니까? 110억이잖아요. 다섯 달란트 여러분 계산 뻔하죠. 그런데 보면 이 달란트를 맡겼던 이 종들이 주인이 다시 돌아와서 계수합니다. 계수할 때 가지고 오라는데 한 달란트 가진 자가 어떻게 말합니까? 나는 이 주인이 맡긴 것을 땅에다 묻어놨다. 그러면 묻어놓고 이 사람은 뭘 했어요?
예? 놀았습니까? 여기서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요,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했어요. 주인에 맡긴 거는 땅에 묻어놓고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낸 거죠. 이 말은 뭐예요? 주인의 일보다 자기의 욕구가 더 우선시 됐다는 거죠. 이걸 이 한 달란트밖에 안 받겨서 기분 나빠서 내가 땅에 묻었다가 아니에요. 이 한 달란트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보다 주인의 것이 더 가치 있게 여겨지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거죠. 아버지가 맡겼던 것보다 자기의 욕구가 더 강했던 이 뭐요? 첫째 아들과 똑같은 거죠. 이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이 하나님께서 주인이 맡겨준 이 55억의 돈보다 자기가 하고 싶어서 자기가 남기고 싶은 것들이 더 우선시 됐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뭐 한 거예요? 땅에 묻어놓고 그것을 손실치 아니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죠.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는 갑절로 남겼다. 이 말은 뭐예요? 자기의 욕구가 이 사람들에게는 없습니까? 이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자기의 인생을 위해서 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뭐예요? 남겼어요. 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를 남겼다는 것에 대해서 그 결과에 대해서 주인은 착하고 충성되다 그랬어요. 이 말은 뭐예요? 그들이 최선을 넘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힘을 기울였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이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여러분 이 주인에 맡긴 것에 대해서 무엇을 더한 겁니까? 훨씬 더 가치를 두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한 달란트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가진 자의 이 결과를 만들었던 그 근원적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 그것은 주인에 맡긴 것에 자신이 진심이 있었냐는 거예요. 여러분, 진심은 뭘 말합니까? 진심이 있을 때 우리는 진심에 관해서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과 성경이 말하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보통 진심이 느껴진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통 진심이 느껴진다. 가끔 요새 보니까 유행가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찬송 부르면서 눈물을 흘리는 경우는 난 참 드물게 보는데 요즘 가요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세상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 그에게 진심이 느껴졌다는 거예요. 진심이 느껴졌다는 것은 마음이 뜨거워졌다. 그죠? 감정이 동했다. 또는 눈물이 나왔다. 이게 그로 하여금 진심을 느낀 것이라고 말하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말하는 진심은 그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진심은요, 행동의 변화를 말합니다. 행동의 변화가 진심이에요. 이 한 달란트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의 여러분 이 사람들의 결과가 왜 이렇게 나왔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의 일에 대해서 진심이 있었다 없었다? 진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에서 변화가 나타납니까? 안 나타납니까? 안 나타나요. 그게 진심이 없는 거예요. 주인에 맡긴 것이 진짜 귀하게 여겨졌으면 자기 욕구보다 뭐요? 주인의 일에 더 가치를 두고 자기의 삶의 방향을 뭐 한 겁니까? 바꾸는 거예요. 이게 진심이라는 거죠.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감정이 진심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 이것이 진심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진심이 있으십니까? 그것은요, 행동의 변화를 나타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 진심을 보이지 않습니까? 다윗이 밧세바 사건이 있잖아요. 다윗은 참 성군이었는데요, 밧세바를 범합니다. 남의 아내를 빼앗는 일이 있어요. 우리아, 자기의 장수 충신의 아내를 빼앗는 일을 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왕권을 가지고. 그죠? 다윗은 왕이었으니까 이 왕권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약한 자의 아내를 빼앗는 일을 다윗이 했어요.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너 그거 잘못됐다 라고 말할 때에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회개했죠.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의 진심이 무엇을 말할까요? 예? 변화입니다. 변화. 다윗이 변화가 뭐예요? 이 잘못을 말할 때 왕권으로 그것을 덮어버렸습니까? 아닙니다. 왕권을 내려놓고 뭐하죠? 그 말에 대해서 진실로 그걸 뭐합니까? 자기의 왕권으로 모든 것들을 하고자 했던 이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뭐예요? 자기의 삶의 우선권을 자기 힘에 두었던 것을 하나님께로 뭐하는 거예요? 두는 이 행동의 변화를 만들어내죠. 이게 뭐예요? 그가 회개한 것에 대한 진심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너 나를 닭이 울 때까지 세 번 부인할 것이야. 베드로가 말했어요. 그런 일 절대 없습니다, 예수님. 모든 자가 배신해도 나는 배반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말했는데요. 결국 예수님의 말대로 이 베드로가 마지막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잖아요. 사람들이 너 예수님과 함께 있던 자가 아니냐 두려웠어요. 베드로는 나는 그를 알지도 못한다 그렇게 배반하죠. 그리고 베드로는 양심의 가책에, 마음의 가책에 괴로움 때문에 어디로 갑니까? 다시 어부로 갈릴리로 돌아갔죠. 여러분, 이 베드로에게 진심은 도대체 뭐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지 않습니까? 찾아가서 너 나를 사랑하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베드로가 뭐랍니까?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말할 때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때 베드로에게 진심이라고 하는 건 도대체 뭐겠습니까?
실패를 아파하는 이 마음이 진심입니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진심은요, 감정이 아니에요. 뭐를 따라야 된다고요? 변화가 있어야 돼요. 변화가. 바꾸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베드로에게 진심은 뭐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에 내가 후회했어요. 내가 너무나 그랬어. 내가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로 머물렸다면 그는 하나님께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진심입니까? 진심이 아닙니까? 진심이 아니죠. 성경이 말하는 진심은 베드로가 뭐 하는 거예요? 주님의 그 뜻에 자기의 삶의 방향을 뭐 하는입니까? 바꾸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이 뭐라는 거예요? 주님을 향한 회개의 진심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삭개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너무나 원해서 뭐요? 바로 뽕나무 위에 올라갔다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삭개오의 마음을 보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줍니다. 그럴 때에 이 삭개오가 자기의 삶을 돌아보잖아요. 내 정말 잘못 살았구나. 여러분, 삭개오가 잘못 살았구나로 끝났습니까? 그러면 말을 합니다. 내가 내 재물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내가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말로 끝났습니까? 말로 끝났으면, 자기 삶을 후회하고 말로 끝났으면 이거는 진심입니까? 진심이 아닙니까? 그의 말은요, 진심이 아니에요. 그의 말이 진심이 되려면 뭐가 동반되어야 되죠? 그 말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있을 때에 그의 말은 진심인 거죠. 여러분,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그 결과는 무엇이 그들의 삶의 결과를 만든 거죠? 아버지의 말에 대해서 진심이냐 아니냐는요, 행동의 결과를 나타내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가 진심에 관해서 알아야 될 것은, 진심이라는 것은 뭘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행동의 결과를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거죠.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것은 죽음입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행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진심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순종이 없는 진심은 뭐가 되겠습니까? 순종이 없는 진심, 그것은요, 자기 위안입니다. 진심이 아니에요. 여러분, 행동 없는 고백은 뭐가 됩니까? 고백은 했지만 행동이 없어요. 신앙 언어입니다. 여러분, 변화 없는 회개는 뭡니까? 회개했지만 변화가 없어요. 자기 위안입니다. 여러분, 분명 성경이 말하는 이 진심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삶의 변화가 나타날 때 그것이 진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진심은 결코 느낌이 아니라 방향의 전환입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진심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진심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인데 그것은 뭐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진심은 완벽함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완벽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심을 보신다, 그가 진심이다, 너가 내게 하는 것이 진심이다는 완벽한 결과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만약에 완벽한 결과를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평가한다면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은 여러분 진심입니까? 그가 여러분 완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도 있어야 되고 행동도 있어야 되겠죠. 우리는 참 연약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때로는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하나님의 것보다 내게 우선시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이것이 절박하고 난 너무 힘들어. 아버지, 나 지금 나가서 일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어젯밤에 밤샜어요. 아, 나 오늘 친구 만나기로 했어요. 나 오늘 어디 가기로 했어요. 쇼핑가기로 했어요. 오랜만에 누가 왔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아들에게 진심은 뭐예요? 완벽했습니까? 완벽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이 말하는 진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완벽함을 말하는 게 아니라 뭘 말하겠습니까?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지속성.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져서 그렇게 하리라 하는 것에 대한 방향의 전환의 지속성입니다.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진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을 수 있습니까? 연약함, 부족함 있을 수 있잖아요. 실패할 수 있잖아요. 딴 길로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께 하기로 했던 그것이 진심이 되려고 한다면 여러분 무엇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대한, 그 행동에 대한 지속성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변화와 지속성이라고 하는 이것이 지금 성경이 가르쳐주는 진심이라는 언어에 대한 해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2025년도를 돌아볼 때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게 한 일이 있잖아요. 내 마음으로 결단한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내가 뭐 할게요? 지키기 쉽습니까? 우리 인생은 작심삼일이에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이 우리에게 하게 하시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강권적으로 주시는 거룩한 부담감, 보게 하시는 것이 사명인 줄 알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해볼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결심들이 우리 안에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주에 우리가 돌아보건대 그 결심이 말로 남겨져 있습니까? 순종으로 남겨져 있습니까?
순종으로 남겨져 있습니까? 할렐루야죠. 순종으로 남겨져 있다면. 그러나 우리는 많은 경우에 그것이 말로 남겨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잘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이것을 요구하셨습니까? 내가 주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살다 보니 내 감정이 우선되어지고 내 상황이 우선되어지고 내 욕구가 우선되어져서 그것을 말로 남기는 이 마지막 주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해서 너 왜 그렇게 살아서 책망을 주시는 것이 아니죠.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요, 네가 그 안에 진심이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진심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진심은 뭐요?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지속성을 말한다는 거예요. 내 방향을 다시 한번 찾아서 그 일을 향해서 뭐 하는 거예요? 다시 가는 거예요. 너 교회를 위해서 이와 같이 하라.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이 거룩한 부담감으로 내가 하나님 그리하겠습니다 했지만 내가 곁길로 갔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너 왜 그렇게 해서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뭐예요? 진심은 지금 우리의 그 잘못을 뭐예요? 돌이켜서 다시금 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라 하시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있으면요, 우리는 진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실패가 있기 때문에 진심이 없는 게 아니에요. 실패하지만 방향을 돌이켜 갈 수 있는 지속성이 우리에게 이 순간 있어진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했던 그 결단은 진심이다, 진심이 아니다? 진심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돌이킴이 없으면 그것은 말일 뿐이죠. 자기 위안일 뿐이죠. 그저 말하는 신앙의 언어일 뿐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주님 말로는 진심이라 했지만 삶으로 머물러 있었던 저를 용서하옵소서. 감정의 진심이 아니라 순종으로 드러나는 진심을 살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런 이 시간에 우리의 기도가 있어진다면 우리는 비록 하나님 앞에 말로 이 한 해를 마쳤을지 몰라도 2026년도에 다시금 그 방향을 잡아가는 우리 안에의 변화, 방향을 바꾸는 지속성을 가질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내게 진심의 사람이라고 하시는 이 선언을 우리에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2026년도 다시금 방향을 새로 잡고 하나님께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진심 어린 저와 여러분들의 삶 시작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